3절부터 12절까지인데요. 10절로 11절 짧게 봉독 올리겠습니다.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들릴의 말씀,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하나님의 원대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 종들이 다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예언과 주의 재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계시록 10장 본문 읽은 것 같이 다시 예언이란 대선지자 4명, 소선지자 12명 합해서 16명의 선지자들이 예언해 놓은 말씀이 사도 요한이 기록해 놓은 요한계시록에서 성취되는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을 깨달은 종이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주님이 오시기 전 3년 반 동안 42달 동안 1260일 동안 다시 예언하여 뜻있는 택함 있기로 이게 예정된 종들을, 백성들을 살려내는 사명이 있는 종들이 바로 사명자, 이 시대의 사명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시 예언하는 그 종은 그 시기가 있고 기간이 있고 또 목적이 있습니다. 예언할 때 일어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다시 예언, 계시록 10장 11절 같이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다시 예언이라는 것은 주님이 오시는 소식을 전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림에 주님이 오실 때도 이사야 7장 14절 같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말씀하신 것 같이 이 초림의 주님이 오신 것도 세례 요한이 요한복음 5장 35절에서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고 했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라 초림의 주님이 오신 것을 외쳤습니다. 이와 같이 계시록 7장 2절로 4절에서도 재림의 주가 오시는 것도 하나님의 임마준종 14만 4천이 구수가 참여하는 영적 이스라엘로 나와서 다시 예언을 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에베소 1장 13절 같이 고린도후서 1장 22절 같이 성령의 인침을 받고 중생하고 속죄받고 거듭남을 체험한 종들이 흑암시대의 등불인 작은 책 요한계시록 곧 봉함했던 예언의 말씀이 개봉된 말씀을, 선지서의 예언이 계시록같이 이루어지는 말씀을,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계시록 1장 3절같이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종들이 작은 책 요한계시록 말씀을 꿀같이 먹고 배에다 창자에다 아구까지 채워 작은 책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대로 이루어진다는 확고한 순교의 사상으로 나가는 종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인을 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을 치는데 이 인침받은 종들은 말라기 3장 16절로 17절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인정하는 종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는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6장 9절로 11절 같이 순교자의 기도응답으로 그수 14만 4천, 하나님의 입맞은 종 14만 4천, 이스라엘의 12지파 유다부터 베냐민까지 1만 2천 곱하기 12, 14만 4천이 채워지면 영적 이스라엘로 나와서 주의 재림 전 3년 반 동안 전 세계에 다시 예언하는 사명 있는 종들이 동방, 땅끝, 땅모퉁이 해돋는 곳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일은 동방 역사, 천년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말씀과 진리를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명 있는 종들이 인침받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계시록 10장 8절로 11절에 펴놓인 작은 책을 꿀같이 먹는 종들이 다시 예언을 한다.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5대양 6대주 전 세계적으로 다시 예언 외칠 때에 택한 백성들이 회개하며 돌아오는 강권 역사, 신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7장 1절로 4절 같이 이마에 하나님의 입맞은 종 다시 예언하게 되는데 황충이의 피 없이 보호속에 쏘여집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종이 회개 역사 일으킬 때에 전 세계 사람들이 회개하며 돌아오는 복음 역사가 해돋는 곳 동방에서 일어난다고 요한계시록 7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계시록 11장 1절 같이 심령의 성전과 제단과 경배하는 자를 이루고 청량받은 종이 택한 종이 다시 예언하게 되는데 심령 성전 이룬 종들이 청량받아 부름받고 두 증인의 권세 역사, 모세적인 엘리야적인 권세 역사를 받고 다시 예언할 때 전 세계가 벌벌 떠는 신의 역사가 함께 동반된다는 것입니다.
천년하고 새 시대의 백성으로 선택된 흰옷 입은 무리, 계시록 7장 9절로 14절 같이 능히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가 환난 가운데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다시 예언한 목적은 이 흰옷 입은 무리를 환난 가운데 택함 입은 백성들을 살려내기 위한 목적인 것입니다. 아멘. 이사야 61장 1절은 기름 부음 받은 중 지명하신 종은 다시 예언을 하게 되는데, 선지서와 요한계시록 말씀, 예언의 말씀 통달하고 완전 영감 받은 종들이 두 감람나무에 또 같이 기름 부음 받은 종들이 나와서 환란시대 사람 살릴 종말 역사, 신의 역사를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택한 백성 말씀 따라 모여드는데, 이사야 2장 2절로 4절, 미가서 4장 1절로 3절 같이 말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있는 곳에 만방이 많은 족속이 모여들 것을 스가랴 8장 20절로 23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엘서 2장 29절로 30절에는 여호와의 신이 임한 남종과 여종이 여호와의 신을 받은 종이 피와 불과 연기기둥의 역사로 다시 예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59장 19절로 20절에 여호와의 신이 남종과 여종 머리 위에 하수같이 내려오면 야곱의 모든 죄과가 싹 떠나가는 신의 역사가 나오는데, 일어나는데, 야곱의 모든 죄가 떠나간 종들이 성결되어 하나님 역사 앞에 쓰여지게 되는데, 이 역사 바로 다시 예언 동방 역사, 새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말미암아 사명자의 다시 예언은 신의 역사, 강권 역사로 전 세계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신의 역사가 동방에서 일어난다 해서 동방 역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8절로 11절 동방 땅끝 땅모퉁이 해던 곳에서 야곱으로 이스라엘로 부르시고 택함 입은 동방 야곱을 10절같이 다섯 가지 약속을 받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다섯 가지 약속을 주셔서 여호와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쓰시는데 인간 추수 종말에 알곡을 추리는 추수하는 종으로 새 타작기계같이 알곡 모아 거두는 사명 있는 종들을 마지막 때 사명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 뜨는 곳 동방에서 택함 입은 동방야곱은 샘의 장막 백의 민족 예언대로 성취되는 일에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 같이 쓰임받을 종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입맞은 종의 권세 역사 전 세계에 전해지고 택한 백성 살려내는 동방 역사 새 역사를 이루는데 세계적인 복음 역사가 동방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바로 천년왕국 새 시대를 이루는 새일을 이루는데 이사야 46장 10절로 11절에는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 종말에 될 일을 옛적부터 보이신 일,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동방 먼 나라에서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정녕 이룰 것이요 경영하였은즉 정녕 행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이사야 9장 6절로 7절 같이 하나기 되시고 하나를 되신 한 분 되신 예수님이 공평과 정의로 통치하시고 보존하신 천년왕국 새시대를 이루는 일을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일을 이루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다시 예언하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나팔까지 부는데 이제 다섯째 나팔 불면 땅에 떨어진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무저갱이 열고 연기가 올라와서 전 세계가 어두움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운 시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밤중을 만나서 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 같이 연기로 인하여 밤중을 만난 열처녀 교회가 영적으로 다 졸며 자게 되고 이사야 5장 2절 20절로 21절에 주의 종들은 분별력을 상실하고 영적으로 소경이 되고 계시록 18장 같이 세상 사람이 사치 음란 자기 영화 부의 집으로 막 살게 되는 이 악하고 음란한 시대인 것입니다. 다시 예언한 다시 다섯째 나팔 불고 세상이 극도로 악해지지만 한편 해두는 데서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의 수가 차면 주의 재림전 3년 반 동안 다시 예언을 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다시 예언한 목적은 계시록 7장 9절로 10절 같이 재림의 주를 알리는 목적입니다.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교회가 다 졸며 자고 잠자고 있을 때 잠자는 교회 종들을 깨우러 나오는 파수꾼같이 흑암의 연기의 영향을 받지 않고 신랑을 외치는 종들이 나오는데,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잠자고 있는 교회동들을 깨우쳐 살리는 이런 일을 다시 예언하는 하나님의 입맞은 종이 두 증인의 권세 역사, 모세적인 엘리야적인 권세 역사를 받고 나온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7장 9절로 14절 같이 다시 예언하는 목적은 주의 재림을 외치며 전 세계를 회개시키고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를 환난 가운데서 살려내는 목적이 있는데, 흰옷을 입은 무리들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희게 씻어 흰옷 입은 자들이 요한복음 3장 3절 5절 같이 속죄의 은총을 입고 죄 가운데서 구원받아 중생하고 거듭남을 입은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예비처로 요한계시록 12장 6절에 12장 13절로 16절 같이 하나님이 직접 양육하시는 곳, 중동전쟁과 다가오는 수정통치, 짐승이 통치하는 후 3년 반 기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을 예비처에 인도하기 위한 사명이 하나님의 입맞은 종들, 다시 태어난 종들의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천년왕 새시대가 되면 성도들의 진에 들어가서 포도원을 재배하고 가옥을 건축하고 자녀를 낳고 천년 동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예언할 때 일어나는 역사, 기독교의 시작도 사도들이 성령이 임하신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란 말씀같이 기독교 종말 오메가 역사를 마칠 때도 계시록 11장 3절 6절 같이 하나님의 다시 예언하는 종들에게 머리에 신을 붓고 기름을 부어서 두 종의 권세를 역사를 하게 하시는데, 두 종의 권세를 엘리야적인 권세와 모세적인 권세를 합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해하지고자 하면 입에서 불이 나가서 원수를 소멸하게 하고 하늘을 닫아 비오지 못하게 하는 엘리야적인 권세 역사와 물이 변하여 피되게 하는 아무데든지 여러 가지 장으로 땅을 치고 나가는 모세적인 권세 역사를 주셔서 많은 사람을 환난 가운데 살려내는 입맞은 종의 반열에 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입맞은 종은 택한 백성을 환난에서 살려내는 것입니다. 다시 예언한 종이 굵은 베옷 희게 하는 역사를 입고 큰 소리로 큰 우레소리를 발하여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은 이 소리를 발하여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외쳐서 잠자고 있는 교회동들을 깨워 살려 계시록 11장 15절 같이 일곱 번째 나팔 불고 심판주로 오셔서 저주받은 세상 나라를 심판하시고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기 하나들 되신 한 분 되신 예수님이 공평과 정의로 통치하시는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공평과 정의로 통치하시는 천년하고 새 시대를 이루시러 예수님은 두 번째 오시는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오시는 재림의 주를 맞이하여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고백하며 온 우주가 에덴으로 회복되는 에덴의 회복을 이루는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교회와 가정의 살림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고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